자, 보죠, 여러분. 네. 한타 세 개만 짚어 드리겠습니다. 진짜 너무 재밌다. 진짜 미쳤네. 자, 2번 판에서 한타는 진짜 여, 여기가 제일 재밌었지. 여기, 여기 한타. 자, 전령을 먹은 아이지가 아이지가 전령 먹죠. 전령 먹고 나서 전령 먹고 나서 미드에 전령을 깐 다음에 지금 더샤이 쪽 주도권과, 더샤이 주도권과 지금 미드 주도권을 가지고 이쪽으로 와요 지금 보시면은, 자 미니맵 상황 보시면은 지금 이쪽으로 오죠, 어디갔냐 어, 지금 보면은 더샤이 쪽 주도권, 그리고 미드의 전령 통해서 미드 쪽에 압박을 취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얘네 나 n 지도 가만히 있을 수 없겠지? 어떤 제스를 취하는지 한번 보시죠 음, 봤을 때 여기서, 예, 네. 상황 봅니다 자 보면은, 지금 웨이 선수 포지션 자 알리스타가 먼저 진입해서 윙크 선수의 궁극기를 빼주고요 이 다음에 크라인 선수의 궁극, 이제 궁극기 장렬 장렬했습니다 수면 수면 들어가지고요 지금 시아오가 디테일을 통해서 포지션을 이렇게 잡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여주는 한타 네, 네. 포지션 너무 좋죠 여기서 싸움을 보시죠 네. 좀만 기다려주세요 거의 다 왔습니다 여기서 렐 레일 그리고 레일 플래시. 와, 그리고 역으로 레일진님. 그리고 미친 니달리진님 힐 크라인. 이판는 이 이게 진짜 재밌었고 이거는 뭐 명장면이지 이거만 보여도 될것 같은데. 간다 나르 발사! <laughs> 점프 <웃음> 자 그리고 이거 이타드한타 보죠. 네. 자 한타 보겠습니다. 자 포지션으로 봤을 때 지금 지금 슌 선수의 피가 좀 많이 까여 있는 상황에서 제가 급해요. 시아오진입, 시아오진입, 시아오진입 이 다음에 메가나르. 나르가 그냥 몸으로 들어가서 비비는데 이 미친 챔피언이 안 터져요. 지금 몇 대를 쳐맞은 거야 나르가 이 나르가 여기서부터 그냥 이렇게 오는데 아니. 안죽어요 물론 이제 드래곤을 친다고 이제 딜 집중이 안된것도 있는데 메가나르가 되면서 보시죠 메가 나르 사인공 W 그리고 가라시오 드르르자 이걸 보죠 이 한타는 내가 어떤 구도인지 볼게자자 자, 보죠 자, 지금 보면은 나르 나르가 진다 미친놈인 거 같은 게. 자, 바론이 나왔죠. 바론 쪽 자, 미드 선푸씨를 먼저 합니다. 첫 번째. 자. 자, 미드 선푸씨를 먼저 합니다. 미드 선푸씨를 지금 레드 팀에서 먼저 아이즈가 먼저 하고 강, 강가 쪽 들어가죠. 저 그다음. 아 근데 이전에 텔, 텔 텔부터 봐야 됐구나. 이 이 한타부터 와야 됐구나. 아, 근데 이게 나르가 되게 깡을 부리는 게 뭐냐면은, 어, 나르가 깡, 깡을 부리는 게 뭐냐면은, 지금 여기서, 솔직히, 일반적인 나르였으면 여기 테를 타야 되거든요. 지금 보시면 미니 싸움 보시면은, 자, 지금 나르가 테를 타야 되는데, 나르가 테를 타야 되는데, 치고 있는데 안 와. 이 미친 나르가 깡 부립니다. 그럼 나머지 팀원들이 간을 봐줘요. 그러니까 끝까지 못 쳐. 이러니까. 이거 바텀 타워 깼거든요? 이러고 나서. 깨고? 또 쳐! 이지아 탑니다. 저기 산타. 자, 우디르 포지션. 우디르 포지션. 나르 진입. 자, 이게 중요했던 게 뭐냐면은, 이게 진짜 중요해요. 제일 중요했던 장면. 음. 제일 중요했던 장면. 여기. r n g 입장에서 제일 중요하게 얘를 먼저 죽이면 이깁니다. 얘를 먼저. 얘랑 얘를 모 아케이드를 못 하게끔 만들고 얘를 죽이니까 얘를 죽이니까 게임이 이기죠. AP를 죽여 버리니까 이기죠. 자, 세시스턴. 자, AP 죽여. 한타 질수 있어? 안 지죠. 자, 갱플어오고요 터지고요. 자, 2당. 자 이거는 진짜 재밌었지 이 한타 자또또 미드선 푸시를 하고 드래곤을 바로 칩니다 자 갱플 포지션 루시안 포지션 볼게요 자 보시면은 순간적으로 샤, 그, 루키 선수가 우디를 밀어내주죠. 지금 보시면은 우디를 이제 대시를 통해서 우디를 밀어내죠. 이렇게 밀어내주고, 여기서 궁각을 봅니다. 그리고 깽플도 여기서포킹각을 봐요. 그리고 스레시는 여기서 상대비더 빨려 들어오면 여기서, 여, 이제 여기로 이제 집중 쉽게 얘기하면 은 레드팀은 여기가 집중포화각이야. 여기가 집중포화각, 이쪽 각을 보고 있죠. 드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 오리아나 궁. 예 네. 오리아나 궁이 대박을 쳤고 오히려 얘네 둘이 갈려 있게 된 거지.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방은 포지션은 포지션은 자 궁극기를 들고 있을 때 쉽게 얘기하면 이 포지션은 루시안이 궁극기를 가지고 있을 때. 그리고 왜 궁이 있는 상 사... 예, 궁이 액면궁 있는 상황에서 포킹을 할때 유용한 포지션이지. 아린즈가 그냥 얘네들을 무시해 버립니다. 무시하고 뚫어버리죠 이쪽으로. 무시, 무시, 뚫어버리죠 이쪽으로. 예 네. 칸타가 종료돼요 언니, 이렇게. 그리고 메가 나르 파이사 진입 자이 다음 여기 한타가 재밌었지 여기 한타 메가 나르 진입 자 루카스 그래프 해주고요 나르 진입 자, 여기서 <목소리로> 네. 와! 와 a t l 뿜뿜뿜뿜뿜뿜뿜 다음에 해야지 해야지 했는데 여기서 나르 미친나르 마지막 와, 나르 진짜 미친 챔피언입니다 나르 하십시오 네. 나르 나르 메가 나르 꽁꽁꽁루 어쨌든 RNG 쉽게 얘기하면 IG는 좀더 라인지향적인 픽들을 중심으로 가져왔고 RNG는 라인 지향적인 픽들을 충분히 커버하면서 한타에서의 시너지를 낼수 있는 픽들을 가져왔는데 1경기와 다르게 2경기부터 그런 뭐랄까요? 교전에서 좀 약간 좀 아이즈가 플레이는 한타 지향적인데 픽은 라인 지향적이야. 그러니까 한타를 꽝 붙으면은 RNG가 좋은 경우가 많이 나왔죠. 예. 네. 그래서 RNG가 좀 이득을 많이 봤습니다. 예. 네. 어쨌 양팀 다 정말 재밌는 경기력, 그리고 IG는 미드 선부 씨를 밀리지 않으면서 드라인을 쓰면서 적을 막간좀 물어 뜯어버리는 그런 숨통을 조여버리는 그런 드라인 이용을 하는 그런 플레이를 굉장히 1경기 때좀잘 보여줬고 2경기, 3경기에서도 다 라인 푸시는 잘했지만 한타 교전에서의 그런 조합적인 시너지를 좀더 발휘하지 못하면서 RNG가 IG를 꺾고 6승 1패로 올라섭니다.